Let's go!
보이즈 투 플래닛을 왔구나.
나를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
기대도 되고 설렜던 것 같습니다.
여기 뭐 하는 데인지를 알지?
보이즈 투 플래닛은 철저한 계급제로.
철저한 계급제?
One star, two star, all star.
올라가야지.
일 등 해야죠.
대박이다 얘네. 어디서 이런 애들이 자꾸 나오는 거지?
오. 가장 강력한 실력자라고 예상했어요.
전설의 트레이닝.
좀 긴장해야 될 기다. 우리가 왔기 때문에.
가자.
너희와는 다르다.
계급 자체를 부여받을 자격이 없다고 판단되는 참가자는 no star로 그 즉시 탈락하게 됩니다.
아예 무매력이었어요. 동대문 밀올의 그 공연 보는 느낌이었어요.
One star라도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신다면.
호소로 결정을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어서
No star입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작년보다 훨씬 잔혹하다.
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, 일본 요코하마에서 온 유메키라고 합니다.
그 유메키라고? 엄청 유명한 one million 댄서.
과연.
오, 우와.
문제는 노래. 너무 불안한 것 같아요.
유메키 씨의 보컬은 제 기준으로는 입니다. 아이돌을 꼭 하고 싶어요?
Why did you want to come here?
자존심이 너무 상했죠.
저 뒤에 잘 보이지도 않는 one star.
내가 왜 이 자리에 왔지?
Yes! Come on! Yes! Sola, sola.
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? 안 되면은 가야 돼. 내려가야지 뭐 어떡해.
근데 어떻게 가수를 한다고 그래?
별을 다 떼주시길 바랍니다.
진짜 어떡하지라는 생각을.
그냥 지나가는 파트가 돼버리잖아.
최선을 다하고 있어?
야, 그렇게 나갔을 거면 지금 나가.
화가 났어요, 진짜 너무. 어이가 없었고.
이렇게 끝나는 건 솔직히 아니잖아요.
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